안녕하십니까. 광주 전남권 뉴스입니다. 올 들어 생산 라인의 해외 이전 추진으로 구설에 오른 삼성전자 광주 사업장이 이번에는 협력업체를 상대로 한 불법 자금 모금 의혹에 휩싸였다는 소식을 어제 전해드렸는데요.
의혹을 제기한 협력업체 측이 오늘 불법 자금 모금을 뒷받침하는 증거라며 문자 메시지를 공개해 파장이 커지고 있습니다. 첫 소식 지종익 기자입니다.
2014년 9월 11일 삼성전자 광주 사업장의 주력 협력업체 모임인 협성회 회의가 끝난 뒤 협성회 부회장이 회원들에게 보낸 문자 메시지입니다. 생활가전의 도약을 위해 용단이 필요하다며 삼성과 협의한 협조 사항에 대해 답을 줄 것과 각 사별로 연말까지 금액을 협조해 줄 것을 요청하고 있습니다. 며칠 뒤 삼성전자 광주 사업장 임원이 협성회 부회장에게 보낸 또 다른 문자입니다. 협력사 모임 이후 몇몇 업체가 답이 없다며 회신을 받을 수 있도록 전달해 줄 것을 요청하고 있습니다. 불법 모금 의혹을 제기한 협력업체 측은 이 같은 문자들이 삼성이 협성회 부회장을 대리인으로 내세워 업체별로 자금 마련을 요청한 증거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협조 요청을 에 대한 답변을 안 하는 분들은 전부 다 상무한테 우선이나 직접 해명을 하십시오 하고 문자가 왔습니다. 그래 저는 차후에 회사가 사정이 좋아질 때 그때 가서 협조를 할 테니까 용서를 구합니다 하는 그 답변서를 보내 걸로 끝이었습니다.
삼성의 대리인으로 지목된 협성회 부회장은 즉각 반박하고 나섰습니다. 금액을 협조한다는 의미에 대해 당시 가전 사업이 어려웠던 만큼 협력업체별로 가공 공법 변경 등을 통해 어느 정도 원가 절감이 가능한지를 파악해 삼성에 통보해 줄 것을 요청하는 의미였다고 설명했습니다. 삼성 측도 KBS에 보낸 답변서를 통해 협성회 간담회에서 삼성전자와 협력사 간의 경영 환경 극복을 위한 대책이 논의됐고 이후 협력업체들의 원가 절감 방안이 진척되고 있는지에 대해 물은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불법 모금 의혹을 제기한 협력업체 측이 문자 메시지 내용을 증거 자료로 공개함에 따라 관계 당국의 진상 규명 여부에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KBS 뉴스 지종익입니다.